안녕하세요. 부동산 피에프 대출, 그러니까 새마을금고, 저축은행, 그리고 증권사의 이제 대출 연체가 이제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뭐 결국 이들은 기존에 이제 담보를 이제 담보물을 이용한 대출해 주던 관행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겁니다. 이제 주요 은행, 주요 오 대 은행이 소득을 기반으로 한 대출 디에스알을 적용하던 걸 이제 따라가지 못했던 탓에 지난 이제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 계속 이제 확장하면서 무분별한 대출을 해줬죠. 증권사에서, 저축은행에서, 새마을금고에서 그러한 대출들을 해줬고, 그로 인한 이제 문제들이 이제 지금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. 뭐 이래저래 너무 무분별하게 방만하게 대출했던 것들이 이제, 이제 문제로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요. 뭐 자영업자들 감당 못할 이제 자영업자들의 다중 채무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구월이 만기입니다. 유예 만기가 이제 돌아오고 있는 거죠. 뭐 지금 이제 금융당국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좀 연착륙시키기 위한 대응책은 마련하려고 애쓰고는 있겠지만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. 쉽지 않을 거다라는 거. 왜냐? 지금 뭐 증권사들의 피에프 대출의 연체가 십오 점 구 퍼센트, 작년 말 이제 십 퍼센트 초반이던 게 지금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늘은 거죠. 이러한 상황들이 금세 해결될 수 있겠냐? 어렵다라는 거죠. 피에프 대출만 있냐? 아니죠. 자영업자들, 뭐 보통 사람들의 대출도 이제 일반 가계 대출들도 많죠. 그러한 것들이 이제 점점 이제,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제 매우 우려스러워지는 거죠. 확실한 건 지금의 이 대출 문제가, 이 부채 문제가 그냥 올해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. 뭐 지금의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총선 때까지는 어떤 식으로든 이 대출 문제를, 연체 문제를 좀 미루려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아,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전에 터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. 지금 미국도 상황이 매우 안 좋죠. 미국에 있는 상업부동산들의 상당수를 한국에서 투자했고 그로 인한 손실을 이제 다 떠안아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. 지금은 미국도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이라 미국이 칠월 달에 기준금리 인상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이 퍼센트로 벌어지는 건 이제 사상 초유의 사태인 거죠. 그렇지만 한국은행은 칠월 달에 금리를 동결합니다. 왜? 내수나 수출을 <clears throat> 위해서는 기준금리를 못 올린다라는 거죠. 이래저래 사면초가에 놓여 있는 게 정부만이 아니다, 한국은행만이 아니다, 자영업자들 그리고 개개인들 또한 마찬가지다라는 거죠. 이런 우려스러운 상황들을 어떻게 대응하고 대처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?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. 녹록지 않다라는 겁니다. 뭐 결국엔 터질 수밖에 없고 결국엔 해결해야, 해결되어야 하는데 해결 안 하고 어물쩍 넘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러기에는 부채 규모가 너무 크다라는 것. 뭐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가계부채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한 곳, 한국밖에 없다라는 거죠. 팔십 퍼센트일 때도 위험하다, 구십 퍼센트도 위험하다, 백 퍼센트도 위험하다. 뭐 지금은 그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는 그 역대 최, 최대 금액이다 라고 이제 얘기해도 이제 너무 자주 얘기하니까 이제 그냥 식상한 거죠. 이제 핑크색 코뿔소가 마당 앞에서 날뛰고 있는데, 내 집 앞인데 언제든지 나를 향해 돌진할 수도 있는데 너무 자주 보이니까 그냥 내 집 앞, 우리 집 바둑이, 강아지 마냥 그냥 친근하게 느끼는 거죠. 지금 시중대출이 뭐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, 칠 퍼센트, 뭐 그리고 저신용자들은 대출금리가 뭐 십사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 대부업조차도 지금 망하고 있는데 뭐 연체가 감당이 안 돼서 대출을 중단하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인데, 뭐 너무 많이 이제 빚을 졌고 뭐 영끌, 비트, 뭐 코인 이런 얘기로 너무 이제 만연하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부채에 대해서 그냥 무뎌지는 거죠. 근데 무뎌지는 것과 실제로 갚아야 된다라는 상황하고는 뭐 전혀 다른 얘기죠. 주택담보대출 오십 년짜리를 내놓는다. 뭐 점점 더 길게 죽을 때까지 빚 갚으면서 일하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데, 뭐 어쨌든 간에 빚 없는 사람들은 살고 빚이 있는 사람들은 뭐 빚쟁이로 그냥 죽을 때까지 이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앞으로, 앞으로 부동산 피에프 대출뿐만이 아니라 가계 대출 연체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늘어날 것이고, 그로 인한 문제가 이제 우리 주변 곳곳에서 도처에서 터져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 많이 터져 나오고 뭐 지하철 연착하고 뛰어내리고 온갖 이제 충격적인 일들이 많이 늘어나, 많이 나타나도 이제 그것도 사람들이 희한한 게 너무 많아지면 무뎌진다라는 거죠. 처음에야 깜짝깜짝 놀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일이 벌어지고 또 벌어지고 계속 벌어지면 어떻게 된다? 아이, 그런가 보다. 뭐 나만 아니면 돼. 이런 인식들을 더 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. 뭐 결국 그러다 보면은 살아가는 삶이 더 이제 우울해지고 더 암울해지는 거죠. 일본 영화를 보면 그런 게 나옵니다. 이제 월세를 낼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. 무슨 얘기냐? 자기가 살아있다라는 걸 느끼는 거죠. 월세를 내고 밥값을 지불하고. 근데 이제 범죄를 저질러서 이제 교도소에 가게 되면 뭐 세금으로 이제 밥 먹고 세금으로 이제 잠자리 마련되고 아프면 약도 받고 막 이러니까 뭐 그런 선택을 하는 이제 이들도 늘어나더라는 거죠.
확실한 건 뭡니까? 우리네 삶이 점점 더 참혹해지고 더 어려워진다라는 것. 흔히 말하는 점점 이제 선진국화 되어 간다라는 거죠. 뭐 부동산 위주의 이제 자산 비중도 점점 이제 현금성으로 이제 바뀌어 가겠죠. 왜? 당장 현금 없으면 이제 힘들어지는 삶을 이제 겪게 되기 때문인 거죠. 금융권들도 이제 은행에 잔고 없으면은 대출 안 해주고 이래저래 요구하는 것들이 예전하고 많이 달라지겠죠. 예전에야 뭐 담보물건을 이제 요구받았다면 이제는요, 뭐 건강관리, 건강증명서하고 뭡니까? 소득증명서, 뭐 근속연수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많이 이제 요구하게 되겠죠. 그렇게 바뀌어갈 것 같습니다. 왜겠습니까? 저 사람이 빚을 제대로 갚을 수 있을까 없을까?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겠다라는 거죠. 예전에야 담보물건을 이용해 가지고 저 사람이 빚을 안 갚으면 그냥 집 뺏어 가지고 경매 처분해서 채권을 해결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그것조차도 어렵다라는 거죠. 어렵다. 팔리지 않는 부동산은 의미가 없다라고 이제 점점 사람들이 생각하긴 하는 거죠. 오늘 뉴스도 보니까는 청량리의 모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이백사십 대 일이었다. 흥행이다. 뭐 시세 차익이 칠천만 원이 예상된다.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아무 의미 없다. 앞으로 시간 지나면 뭐 부동산 관련해서 사람들이 더 관심을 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집값이 속절없이 내려갈 것이고 주가도 마찬가지고, 지금 뭐 삼성전자가 뭐 뭡니까? 뭐 영업이익이 사상 최저인데 한때 십몇 조까지 벌던 회사가 몇천억 수준으로 내려왔는데도 저점을 찍었다는 등 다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등 온갖 개소리들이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. 언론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. 이게 무슨 나라인가 싶을 정도로 막장입니다. 이런 시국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좀 더 우려스러워하며 두려움을 가지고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게 더욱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